안녕하세요. 팜랑입니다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! 크리스마스 선물 받았지요. 짜잔, 열어볼게요. 슝, 열어봅시다. 두구두구두구두구 짠! <laughs> 얘는 뭐냐? 이게 뭐지? 보세요. 하얀색이랍니다. 이번에. <laughs> 요 케이스가 흰색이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짜잔 짜잔. 이거를 열면 뭐가 나올까요? 다들 건강하시죠? 나 감기 걸렸답니다. 오! 우와! 이번에 홀리데이 버전으로 요 빨간색이 하나 더 들어있다고 그랬어요. 근데 이번 선물에 파우치 들어있다고 했는데 파우치가 없다. 이상하다. 짜잔! 완성했대요. 어때요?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나요? <laughs> 자, 그럼 영상은 여기서 끝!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안녕! 다음에 또 봐요. Merry Christmas! Bye! Merry Christmas! <laughs>